선생님, 오늘은요, 이 매매 가격의 선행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전세 가격, 이 전세가가 9개월째 상승하고 있다.
네. 네. 뭐 많든 적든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임차인 분들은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이 매매 가격의 선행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전세 가격, 이 전세가가 9개월째 상승하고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전세를 사시는 분들, 임차인 분들이 계속 오르는 거 아니냐, 좀 많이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이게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던 게 매매 가격의 선행 지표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전세가가 이렇게 9개월째 오르고 있으면 앞으로는 뭐다? 매매 가격도 오르는 거 아니냐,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소장님의 견해가 정말 궁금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전세 가격이 지금 9개월째 오르고 있어요, 소장님.
실제로는 전세가는 약간 계속 오르는 느낌, 예, 이렇게 지금 보여질 수 있는데, 지금 일단은 뭘 봐야 되냐면, 자, 먼저 전세가는 그럼 계속 올라갈까 아니면 언젠가는 떨어질까, 이렇게 이제 봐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전세가가 올라간다라면 이제 뭐가 불안한가, 이런 부분을 하나씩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자, 지금 이제 전세가 계속 올라갈까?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laughs>
<laughs> 이 불안함이 맞는 건가요? <laughs>
전세가는 뭐 많든 적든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임차인 분들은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대비를 하셔야 된다.
네.
근데 이게 그러면 이게 전세가가 지금도 많이 올랐거든요.
네.
앞으로도 전세가가 계속 오를 것이라고 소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도 9개월간 계속 올랐거든요.
네. 네.
근데 앞으로 오른다. 이게 오르는 요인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도대체 왜 계속 오르는 걸까요?
네. 이걸 좀 납득을 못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전세가는 제일 중요한 게 임대인들의 마음 상태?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마음 상태. 너무 어렵다. 마음 상태.
네.
네.
그러니까 임대인들이 굉장히 불안해야 전세가가 떨어져요.
불안하다.
예.
어떤 불안함이 있어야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매매가가 떨어질지 전세가가 떨어질지에 대한 그 불안감, 떨어질 것 같은 불안감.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기를 어느 정도 지났어요. 예. 그러니까 2022년 전세가와 매매가 같이 이제 약간 하락했잖아요.
네.
많이 많이 하락하면서 역전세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걱정했던 부분이 2022년 10월에 엄청난 역전세난이 생길 거다라는 예측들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근데 안 생겼잖아요. 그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 일어나지 않은 원인이 뭐냐면 임대인들이 버티면 돼요.
버티면 된다. 네.
그러니까 버티는 힘이 강해질수록 전세가는 오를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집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면 임대인은 이 전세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겠죠. 근데 안 맞춰지면 어떻게 해요? 가격을 조금이라도 낮추려고 노력하겠죠.
네.
근데 기존의 임차인이 있어요. 지금 살고 있어. 그리고 만기가 돼서 나간다라고 그래. 그럼 이때 임대인은 전세가를 낮출까요? 안 낮출까요?
살고 있다.
예.
시작은 낮추지 않을 것 같아요.
살고 있는 집은요, 웬만하면 99% 전세가를 낮추지 않습니다. 대부분 그 기존에 살고 있는 임차인의 계약 금액보다 올려서 내놔요.
같은 가격이 아닌.
네, 대부분 올려서 내놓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매물이 이제 많을 때는 이런 효과가 조금 덜 먹히죠. 그래서 나중에 좀 만기 다가오면 임대인이 급해지고 막 하니까 이제 전세가를 떨어뜨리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요소가 약해졌죠. 일단 대출도 잘해줘요. 전세 반환 대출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역전세난 분위기는 갔어요.
네.
없어졌어요. 그러면 임차인도 이제는 그런 기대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떨어지겠구나.
예.
이건 기대가 없다.
그러니까 나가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제가 첫 번째 책에서 얘기했던 볼모라는 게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임대인은 자꾸 임차인을 볼모로 삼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항상 무슨 얘기하냐면 임대인과 임차인이 만기 때 약간의 다툼과 갈등 상황이 벌어지는 게 뭐냐면 진짜 100이면 100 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4억의 전세가 있다. 그러면 한 4억 5천에 내놔요. 그럼 임차인은 저걸 보고 있으면 답답하고 불안해요. 아니 저 가격에 내놓으면 안 맞춰질 텐데? 아니 4억에 내놔야 <laughs> 맞춰지는 거 아니야. 근데 4억 5천에 내놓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임대인한테 전화하겠죠. 저 그 만기 때 돈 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임대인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저 물건 내놨어요. 그러면 아니 제가 찾아봤는데 4억 5천에 내놓으셨더라고요. 아 그런 것까지 찾아보고 그래. <laughs> 그러면서 예, 예, 근데 남았고 임차인 못 맞추면 내줄 돈 없어요.
아직 기한 남았다. 네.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 좀 싸게라도 내놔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니 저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대화가 이게 거의 대부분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볼모가 된다는 얘기예요. 임대인들은 임차인이 있는 상황이 되게 그 든든한 백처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가 돈 안 내주면 못 나간다라는 거를 대부분 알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제 제도가 좀 많이 바뀌어야 되는 게 그 전세 보증 제도, 이런 게 만기가 됐을 때 그냥 내줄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만기가 됐을 때 임대인이 그 돈을 돌려주지 않아도 다른 수단을 통해서 자기 보증금을 받아갈 수 있는 그 상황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만기 날.
만기 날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임대인이 안 주면 아니 당연히 줘야 되는데 안 주면 아니 당연히 줘야 되는데 라고 말만 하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인은 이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걸 악용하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만기 돼서 뭔가 매물로 내놨을 때 이게 떨어지는 요소, 경쟁을 해서 떨어지는 요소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제도적 잘못된, 그러니까 임대인에게 어떻게 보면 유리한 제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제도들이 지금 전세가를 떨어뜨리지 않는 가장 강력한 요인으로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만기 때 임차인이 임대인이 돈을 못 내주더라도 받아서 나갈 수 있어야 돼요. 누군가한테. 그리고 대신 구상권이라고 하죠. 그걸 청구할 수 있는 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기간의 차이가 존재해요. 그러니까 전세보증보험 제도는 제가 절하에서도 알아보고 했는데 한 달 정도 기간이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임차인은 복잡하게 임차권 등기하고 그다음에 내가 돈 구해서 어딘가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나가고 한 달이라는 시간이 소요돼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임차인은 돈이 없잖아요. 보증금 내준 전 재산이 단데 이걸 받아야 가는데 어디로, 이걸 안 주면 어디로 가냐고요. 나가야 되는데.
네.
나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볼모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제도는 좀 고쳐야 되는데 일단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걸 악용하는 임대인들이 굉장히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니까 전세가를 결정짓는 요소 중에 가장 큰 게 임대인의 마음 상태인데 이 마음 상태에 불안감이 있어야 되는데 현 제도 시점에서는 이 임대인의 불안감을 뭐 증폭시킬 만한 그런 게 없다.
네. 네. 그렇죠.
그냥 임차인은
2022년 상황 말고는 앞으로 이제 2022년과 같은 비슷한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급등한다든지 막 이런 그 굉장히 지금 주변 상황이 막 뭔가 폭락으로 가는 분위기, 이런 분위기가 생겨야 임대인도 약간 불안해서 그리고 역전세난 막 이런 분위기, 이런 게 지금 싹 없어졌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매매 가격에 뭐 가격도 뭐 폭락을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소장님 말씀대로는 그런 게 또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세가는 계속 올라갈 것이다.
네. 그런 것도 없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질문이 그럼 앞으로의 전세가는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제 임차인들은 지금도 높다고 생각 드는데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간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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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불안한 거죠. 이제 2년 후에 또 어떻게 또 마련하지?
네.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럴 것 같아요.
네. 일단 임차인 입장에서 이제 두 가지 불안감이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렇게 전세가 올라가면 매매가가 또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러면 또 내가 2020년과 같은 그런 벼락거지 상황, 그걸 또 맞이하는 거냐. 이 첫 번째 불안감과, 두 번째는 아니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계속 전세가가 올라가면 이 돈을 어떻게 구해?
음,
그리고 이거는 너무 억울하다.
음,
이런 불안감, 이런 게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배짱이님이 처음에 얘기할 때 매매가의 선행지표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그러면 선행지표가 맞냐?
음.
우리는 당연히 선행지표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검증을 안 해. 참 답답한 게 검증을 안 합니다.
그거는 뭐 할 필요 없는 약간 이런 명제처럼 느껴지는 거죠.
네. 그럼 선행지표라면 일정 기간을 두고 그 패턴을 따라가는 게 선행지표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게 맞나?
음.
이거를 검증해 볼 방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격을 좀 살펴봐야 되겠는 거네요. 그럼 매매 가격.
가격을 살펴보는 게 아니고 과거의 패턴을 봐야죠.
과거에.
네. 이거는 과거를 돌아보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네.
네. 과거에 그렇게 갔냐? 그러니까 선행지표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근거는 과거에 있다라는 거죠.
네.
그냥 느닷없이 만약에 그냥 얘기를 한다. 그럼 근거를 정확히 대야 되죠. 왜 선행지표인지. 근데 얘기를 안 해. 그거는 뭐냐? 과거에 그런 패턴이 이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아실의 매매 전세 가격 변동 그래프를 여러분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파란색 선과 파란색 막대가 있죠.
네.
이게 매매 지수와 변동률이고요. 그 다음에 빨간 거, 주황색으로 된 게 전세예요. 자, 보시면 과거에도 보시면, 자, 전세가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죠.
네.
계속 올라가잖아요. 미친 듯이 올라가요. 자, 그럼 언제부터 올랐냐? 언제부터 올랐냐? 자, 이렇게 보면 잠깐 떨어지죠. 잠깐 떨어지는 때가 언제예요?
예, 2008년에서 2009년 사이에, 예, 2009년 초까지 잠깐 떨어지고 2009년부터 주구장창 올라가요.
네.
주구장창 올라가요.
많이 올랐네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2009년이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매매가가 2009년부터 2008년 정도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12년, 13년까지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전세가는 2009년부터 올라갔다.
올라갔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선행지표라면 보통은 지금 보통 이제 1년 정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선행지표의 기간이 <laughs> 중요한데 뭐 5년 선행지표다 이런 건 사실 큰 의미가 없고요. 보통 선행지표로 얘기하려면 기간의 차이가 1년 많아야 2년 정도. 그러니까 2009년도에 올라가기 시작했으면 선행지표가 되려면 2010년도부터 매매가가 올라가거나 2011년부터 매매가가 올라가야 되죠.
네. 네. 한번 볼까요?
자, 매매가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쭉 떨어져서 언제까지 떨어져요? 자, 2014년까지가 바닥에 계속 떨어집니다. 그럼 이게 선행지표예요, 아니에요?
아니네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닌데 지금 기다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기다고. 예. 그러니까 검증을 해야 되는데 검증을 안 하고 그럴듯해요. 야, 전세는 매매의 선행지표다. 진짜 그냥 그럴듯해요. 그러니까 그냥 검증도 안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제가 부동산 공부하고 강의하면서 제일 답답한 부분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 검증이 안 된 게 많은데 그걸 다 그대로 믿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입주 물량, 공급이 입주 물량이다. 이런 거. 아, 진짜 제가 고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laughs> 답답할 정도. 전세는 매매 선행 지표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잖아요. 골든 크로스. 전세가 지표가, 지수 상승률이 더 매매가 상승률을 넘어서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그래도 전세가는 계속, 매매가는 계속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은 뭐냐? 전세가는 올라가는데 매매가는 이제 떨어진다. 이거예요.
네.
매매가는 떨어진다. 그러니까 첫 번째 불안감은 그냥 지우셔도 됩니다.
네. 틀리다. 네.
매매가, 전세가 올라가니까 매매가 상승할 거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걸 증명해 봐라. 이렇게 이제 그 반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증명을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이 근거를 가지고 반박을 몇 번만 하시면 그 근거는 여지없이 무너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불안감이 전세가 계속 올라가면 나는 이거 전세가 올려주는, 전세가도 올려줘야 되고, 전세금 올려줘야 되고, 뭐 이사도 몇 번 갈 수도 있고.
그쵸. 지금도 비싼데 또 올려주란 말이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너무 지금 세상이 지금 잘못된 거 아니야. 네, 이런 불안감을 가지시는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네, 방법이 없어요. 왜? 주거는요, 필수품이에요. 필수품입니다.
네.
선택을 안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선택의 방법은 세 가지거든요. 크게 나누면 두 가지고 방법적으로 보면 세 가지인데, 자, 크게 나누면 매매냐, 자가냐, 임대냐 나눌 수 있죠.
네.
그러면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전세가 올라가니까 그러면 나는 매매를 선택하겠다. 전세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매매 자가를 선택하면 나는 훨씬 더 손해다. 네. 냉정하게 얘기하면 전세가는요, 전세금 올라가는 건 내가 그냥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무이자로 빌려주는 겁니다. 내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만기 되면 돌려받죠. 네.
그냥 이 빌려주는 목돈을 구하는 게 힘들 뿐이지, 예, 이 돈을 구해서 주기만 하면 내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전세금 5억이었는데 6억으로 올려줬어요. 그럼 내 돈 1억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 돈 6억 그대로 남아있어요. 나중에 받아올 수 있어요. 이걸 엄청난 손해라고 여기는 여러분이 문제인 거예요. 물론 손해는 손해예요. 왜냐하면 이자만큼은 손해니까. 이자만큼은 손해죠. 1억을 더 구해서 줬어요. 그러면 1억에 대한 이자가 더 나가는 거죠. 그게 실질적인 손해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착각하고 있는 게 1억이 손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매매로 선택을 하겠다. 근데 매매로, 자, 아까 6억짜리 전세의 매매는 얼마일까요? 최소한 10억입니다. 네. 그러면 10억을 주고 지금 샀는데 얘가 8억이 됐어. 전세가는 7억으로 올랐어. 네. 그러면 뭐가 이득일까요? 전세가 7억 올려주고 들어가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네. 여러분은 지금 비교 분석을 완전 엉터리로 하고 있다 이거죠. 감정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그냥 전세가 올라가는 것만 열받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분석했던 전세가 올라가면 매매가 올라가겠지. 나는 잘못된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 올라가더라도 매매를 선택하는 거는 잘못된 선택이다. 이런 거고요. 두 번째는 전세금 올려주는 게 엄청난 손해는 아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는 선택의 방법이 없어요. 이제 월세라는 게 있는데 대부분은 월세가 더 전세보다 손해가 많아요.
월세로 나가는 금액이 전세 이자보다 훨씬 많다는 얘기예요. 2020년도, 22년도에만 금리가 급등하는 급등 때문에 약간의 역전 현상이 생겼지만 지금은 다시 제자리로 와서 항상, 항상 월세가 전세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월세를 선택하는 게 전세보다 더 손해다. 그래서 목돈이 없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월세를 선택하는 건 맞을 수 있겠지만 전세와 월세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데 일부러 월세를 가는 것도 손해다. 물론 이제 여기에 전세 사기나 뭐 이런 위험도가 있는 물건은 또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 그건 별개로 하고, 아파트나 전세가율 60% 미만 같은 경우는 전세 사기에 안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전세금을 올려주는 거 말고는 선택할 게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가 대비를 하라는 건 뭐냐면 마음에 이걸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다 이게 아니에요. 선택할 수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쵸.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주거는 필수품이기 때문에 이 외에 대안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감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전세가가 올라가는 거에 대한 임차인의 불안감, 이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이 전세가 올라가면서 또 이런 전문가들 이런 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앞으로도 오를 것이다. 그리고 또 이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릴 것이다. 이런 얘기도 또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세요?
그 얘기는 아까 검증을 했잖아요.
선행
아니, 선행지표가 그러니까 떨어진다라는 걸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서 밀어 올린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밀어 올린다라는 얘기는 제가 처음 썼어요. 제가 처음 썼고 제가 연구해서 발표한 거예요. 그거를 지금 다른 사람들이 도용하고 있는데 그 원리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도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밀어 올린다라는 거는, 자, 우리가 천정에 뭔가를 밀어 올릴 때 이 공기, 얘가 내가 공기를 이렇게 야 하면 밀어 올려집니까?
아니죠.
직접적으로 그 물체에 닿아야 밀어 올리는 거예요. 밀어 올린다라는 의미를 아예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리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거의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전세가율이 붙어 있어야 된다.
예. 그래야 밀어 올리는 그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전세가와 매매가가 벌어져 있잖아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아요. 전세가가 매매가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별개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뭔가 영향을 준다라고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연구도 안 해놓고.
오늘은 뭔가 많은 사람들이 팩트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진짜 다 하나씩 진짜 짚어주신 것 같아요.
네.
매매 가격의 선행 지표라고 여기는 전세 가격에 대한 게 진짜 맞는 것이냐.
네.
이 과거의 가격을 보면서 좀 틀린 거다.
네.
이걸 한번 짚어주셨고, 그러면 이 전세가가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 임차인의 불안감, 이게 어디에서 오는 거냐. 이 두 가지를 짚어보면서 좀 살펴봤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임차인이 지금 전세가 올라가는 상황을 맞이하면서 뭐 아마 매매를 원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혹시 2020년, 21년처럼 벼락거지가 되면 어떡하나? 그리고 전세가 계속 올라가면 나는 또 이사 막 다녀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구체적으로 검증까지 해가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잘못 알고 있는 잘못된 상식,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검증을 좀 해야 돼요. 검증. 검증을 안 하니까 다른 일부 전문가들이 틀린 얘기를 막 쏟아내도 그럴듯하네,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거를 사실화로 받아들이면 여러분이 제대로 된 시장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저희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가 고쳐 나갈 계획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지금도 좋아요 안 누르고 구독도 안 누르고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딱 눌러주시면 제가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좋은 시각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